아,
진짜 쉽지 않다.
버튼 뽑겠습니다.
네.
아까랑 좀 반대 상황이 됐네요, 그죠?
네네네.
그래서 좀 반대로 들어왔으면 좋겠네요.
저는 벤자민 버튼이니까요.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네네.
자, 왜 최현우만 받았습니까? 자, 다이아몬드 육.
아, 이것 봐. 무조건 에이스 하나 들어간단 말이야. 아, 이상해요.
아니, 와, 와, 왜 이렇게 카드가 좋아. 금손이야, 저분 진짜.
갈 거야, 안 갈 거예요?
가야죠, 당연히.
콜은 하나 더 세요.
네, 그럴까요?
하세요.
제가 룰을 잘 몰라갖고.
옵션.
최성준 다이아몬드 퀸 세븐.
다이아몬드 꽉 잡았죠, 지금. 퀸 칠 다이아, 에이스 육 다이아, 퀸 칠 다이아.
우리가 더 지금은 괜찮아.
훨씬 좋죠. 다이아를 잡고 있으니까.
음.
단 한 번도 없어, 단 한 번.
또 이게 그림도 겹쳐. 이거 에이스 육 다이아였나요? 그러는데 얘는 마치 다이아야. 플러시도 줘요, 이거는.
책.
형이 원하는 거 안 나왔네, 이거?
나왔죠.
그래요?
Check all bet. Check.
하도 말을 해갖고. 죽을게요. 죽을게요.
네.
네.
아니, 이걸!
우리가 다 이겼어요?
왜? 아니, 왜 이걸 bet도 안 했는데 상대가.
지금 다이 하셔? 책 아니고 다이?
책을 때려도 되는 거 아니었습니까?
당연하죠.
이게 무슨 짓입니까?
잘 선택하셨어요, 형.
네네네.
잘 선택하셨어요. 아.
칩이 너무 적기 때문에 한 팟 한 팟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근데 저렇게 좋은 카드를 들고 포기를 했다? 아, 이러면 다음 카드도 잘 안 따라오거든요.
오, 오 나왔어요.
이거 봐, 이, 이 호잖아, 이 호, 이 호.
나 배지 받고 싶단 말이야.
자, 최성준 먼저 육아트. 어, 육이 붙었네요.
포켓, 오랜만에 포켓.
분위기 바뀌었어.
좋았어.
분위기 바뀌었어.
좋았어.
분위기 바뀌었어. 그래.
좋았어, 좋아요. 승부 볼만해요.
콜은 하나 더 세요.
레이즈 네 개, 콜은 두 개 더세요.
죽을래. 죽을게요. 죽을래. 죽을게요.
나 게임하고 있는 거 맞죠?
게임하는 거 맞죠? 아, 현우 형 지금 룰을 모르고 있어요. 또 죽었어요, 지금.
컨셉을 아, short stack 대 short stack을 잘한다는 게 잘 안 죽고 잘 밀어내고 이거를 얘기해서 한 건데 지금은 컨셉 잘못 잡았네. 삼 경기 준비해야겠다. 이렇게 해서는 이길 수가 없어요.
아.
지금 아직까지는 사실 이렇게 흘러간다고 하면 최성준 선수한테 흐름이, 하지만 최현우 이대로 무너지는 선수는 아니거든요.
그쵸.
굉장히 저 선수 정말 잔머리의 황제입니다.
정말 궁금하다. 네. 네네네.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어, 형 왜 이렇게 약하게 나와요? 아, 그 아까 올인도 하고 막.
아, 올인하죠. 아, 그럼요.
형이 오늘따라 좀 소심하네요.
예, 이 오십이 장의 카드를 전부 다 더하면 뭐가 숫자가 뭐가 나오는지 아십니까? 조커까지 포함하면 네, 삼백육십오가 나옵니다.
어.
인간의 일 년이 나오죠.
진짜로?
네네.
되게 신기하다.
그래서 이 트럼프는 이제 일본에서 건너온 얘기지만 이
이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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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드디어.
왔어 왔어.
어, 킹킹 도망가야 돼.
어, 이번에 이번에 갑니다.
어. 킹킹.
킹킹. 어, 이번에 이번에 갑니다. 이번에 갑니다.
트럼프는 이제 일본에서 건너온 얘기지만 이 카드는 카드는 인간의 인생을 말하기도 합니다. 그 얘기는 뭐냐? 지금 내가 거는 이 패가 오늘 우리의 인생을 얘기한다는 거죠.
음. 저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가시죠.
콜은 하나 더 세요.
먼저 가시죠.
뜬금없는 얘기지만
레이즈 세 개, 콜은 하나 더 세요.
뜬금없는 얘기지만 이 오늘 이 포커페이스가 우리 인생을 상징하기도 한다 이거죠. 하트는 사랑을, 다이아몬드는 돈을.
콜.
제 얘기 듣고 있는 겁니까?
<laughs> 듣고 있어요.
아, 따라갑니다.
네, 그렇죠.
네네, 엮였습니다. 살짝 엮였습니다.
구텐 two pair나 스트레이트 또는 이제 뭐 플러시. 사실 뭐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있거든요. 보드가 좀 도와주길 바라야 돼요.
오!
오! 한 방! 한 방 스트레이트! 이거 게임 끝낼 수 있어. 게임 끝낼 수 있습니다.
아, 뭐 스트레이트야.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와.
그치만 킹이기 때문에 무조건 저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 번 더 뜨게 되면
칠골백.
몇 개 남으셨어요?
제가 여섯 개밖에 없는데.
그러면
걸었습니까?
걸었습니다.
어허, 이거 큽니다, 이번 판.
최성준 여섯 개.
Bet 여섯 개.
네, 절 죽이려는 셈이군요.
올인 여섯 개. 오픈해주세요.
네, 제가 분명히 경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뭐예요? K 파켓.
네.
좋다.
표정이 좋거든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잖아요.
제가 이기고 있는데요.
이게 더블 지금? 아니야. 어? 구, 십, J, Q. 망했네? 잠깐만. 망했네? 팔, 구, 십.
아, 오. 어떡해.
이길 확률이 거의 없어요, 이거는.
자, 한방줄. 아우, 좋아. 지금처럼 엮이면은 질 수가 없죠. 이겼어요, 이건 이겼어요. 킹킹도 지금 다양한 다이아나 하트가 없어가지고 플러스도 안 되고 턴에 킹이나 쪽만 안 나면은 이제 턴에서 드로잉 데드가 됩니다. 역전 카드가 없죠.
팔, 구, 십, J, Q, oh my god.
네, 드로잉 데드 다 끝났다. 아, K가 나와도 못 이겨.
K가 나와야 되는 거지?
K 나와도 안 돼요.
스트레이트 win.
아. 괜찮아요, 형. 잘 쳤어요.
아.
아, 이겼다.
대기실 들어오지 말고 저기 엎드려 뻗쳐 하고 있으라고 해야겠네.
네. 문을 잠글까 봐요.
나중에 좀 많이 혼내주세요.
이 운영을 왜 형?
아, 나는 K 두 개니까 당연히.
아니, 그 전판에도 괜찮은 것들이 좀 있었는데.
어허.
계속 보지도 않고 죽고. 일단은 빨리 들어와 보세요.
아, 아, 어떡해요.
아,
아니, 좀 현우 형답지 않은 운영이었다라고.
아. 아니, 심리학 그 책 내셨다면서요.
진짜.
라는 이게 쫄깃쫄깃하게 만들어야죠.
아니, 저기 자, 금두돈이 무서워요?
어, 저 가지고 싶어요.
그 원래는 제가 출전을 안 하기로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돼서 일단은 왔는데
안 봤다 작전으로 한번.
봐야지.
이러고 이기면 얼마나 짜릿하겠어.
멋쟁이.
아니 근데 이건 뭐 이기고도 찝찝해.
나이스.
멋쟁이.
진짜 이기고도.
아, 잘했어, 잘했어.
정말 어. 이기고도 이기고도 찝찝해 진짜.
멋쟁이.
야, 킹킹이어가지고 와 큰일 났다 했는데 한 방 줄 나와버리네. 야, 씨, 좋아.
이번에 이겼으니까 사실은 나, 나 저쪽에 무조건 임요환이 나올 것 같아.
네, 저는 저는 저렇게 상관없어요. 넌 네가 나가볼래?
네가 다시 붙는 거야.
제가 한번 붙을까요?
어.
네가 나가볼래?
네가 다시 붙는 거야.
저를 모르니까.
어.
아이고 형님. 아하. 형님이셨구나.